또다시 장맛비가 내립니다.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곳곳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방에는 최고 팔십 밀리미터, 전북 서해안과 경남 남해안 지방은 십에서 오십, 경북 북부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오겠습니다. 비가 오는 동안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바다낚시 지수 알아봅니다. 좋음부터 나쁨까지 알록달록합니다. 제주는 바람과 파고가 거세 위험하고요. 그 밖의 해역은 출조 가능합니다. 먼저 서해안입니다. 물결은 영 점 구 미터 이하, 바람은 초속 팔 미터 이내로 예상되는데요. 낚시하기 무난하겠습니다. 큰 씨알의 농어가 기대되고요. 돌돔과 우럭, 넙치, 노래미도 좋겠습니다. 전 포인트 보통을 보이는 남해안입니다. 지수에서 알 수 있듯이 평탄한 해황이 이어지겠습니다. 벵에돔과 우럭, 고등어와 전갱이로 선택하셔서 쿨러 두둑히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너울이 방파제를 넘는 곳이 있으니까요. 위험을 느끼신다면 바로 대피하셔야겠습니다. 독도새우와 문치가자미 등 고급 어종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동해안입니다. 화요일은 부담 없이 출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상어는 마리수로 올라오는 고등어와 전갱이로 추천드리고요. 바다 루어낚시의 원조, 농어 루어낚시로 손맛 보셔도 좋겠습니다. 끝으로 제주입니다. 추자도는 바람이, 성산포와 서귀포는 파도가 말썽입니다. 특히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내려지면서 서귀포의 물결은 이 점 칠 미터까지 높아집니다. 출조는 위험할 것으로 보이니까요. 안전을 위해 다른 날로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